형님의 가장 큰 장점은 실용적인 유연함이다. 한 가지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징기스칸 형님이 전쟁을 하다가 적군이 쏜 화살에 목이 관통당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여곡절 끝에 그 전투를 이겼는데요. 그래가지고 화살로 자기 목을 관통시킨 사람을 포로로 잡았어요. 그러면 보통 사람이면 어떻게 합니까? 야, 화살 쏴서 내 목 맞춘 놈 니야? 이 새끼 임마 이거 바로 모가지 댕겅 하는 게 정상인데 징기스칸 형님은 와, 니 활 좀 잘 치네. 그 활솜씨 썩히지 말고 내가 제비라는 이름을 하사할 테니까 앞으로 내 옆에서 활약 열심히 하도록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실용적인 형님이었다. 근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굉장히 거대한 왕들의 무덤, 뭐 피라미드나 진시황릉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왕이 죽기 수십 년 전부터 터부터 정하고 그 다음에 수천 수만 명의 인부를 도용해가지고 왕이 살아있을 때부터 열심히 만들어야 되는 그런 랜드마크거든요. 근데 징기스칸 형님은 궁궐에서 서류에다가 결제 도장 찍어주던 약간 사무직형 지도자가 아니라 실제로 평생을 자기가 직접 군대를 통솔해서 세계를 정복하러 다니던 어떻게 보면 현장직이거든요. 실제로 징기스칸